이야.
와, 뭐야 이거?
뭐야?
날도 더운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네.
태어나서 코엑스라는 데를 처음 와봤어.
뭐야?
서울 사람인데 처음 와서 지금 너무 신나.
서울 사람인데?
이제 저희가 윤혜영 소개로 이렇게 오긴 와봤는데,
네.
그니까.
그 양반이 아무데나 소개할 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치.
그건 그렇죠.
빨리 들어가고 싶어.
아, 빨리 들어가 봐요.
네.
네. 야, 뭐 이런 게 있네. 아, 근데 뭔가 일단 한번 물어보죠.
오.
뭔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써 있는 게 템페라고 써 있는데 설명 좀 해주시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거는 이런 제품이에요. 는 저희 회사 이름이고요.
네.
템페는 콩 발효식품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콩.
콩으로 만든 발효식품인데 흔히 청국장이랑 낫또는 알고 계시죠?
알죠, 알죠.
그런 것처럼 템페는 원래 인도네시아에서 기원된 식품이고요. 저희가 한국에 처음으로 기술 이전을 받아와서 국내 최초로 국내산 템페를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해캡 했어 해캡.
했어.
했네. 와.
맞습니다. HACCP 정식 시설에서 템페를 발효하고 있습니다.
네. 고추장도 만들어요?
그러니까 템페는 청국장이랑 낫또처럼 먹을 수 있는 게 한정된 게 아니라 다양하게 두부처럼 다양한 요리에 넣어서 먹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뒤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하게 요리에 넣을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사실 청국장이나 낫또가 가지는 한계점을 뛰어넘어서 다양한 요리에 넣을 수 있는 게 템페의 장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요리에 그리고 2차 가공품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야.
와.
이 검은콩 템페를 먹으면 식물성 단백질, 비타민, 다양한 영양소뿐만이 아니라 이런 머리 나는 거에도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죠.
와. 딱 우리 세 명 봤을 때 이분은 좀 먹어야 된다. 혹시?
딱 봤을 때 드셔보세요.
네. 오, 반전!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단백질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와, 대박이다.
아, 사장님은 많으시고.
아, 저는 많습니다.
네.
네.
오.
가격대가 좀 나갈 것 같아요.
저희는 국내산 1등급 콩을 농협과 국립종자원에서 수매를 하기 때문에 원료 자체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네.
네.
기본적으로 포만감이 굉장히 높은 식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2인분에 5,000원, 1인분에 4,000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다양한 요리에 넣으셔서 몸에 좋습니다.
몸에 좋으니까. 네.
저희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99.5% 콩, 0.5% 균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다른 첨가물이나 후가공 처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건강한 식품이라고 볼 수 있죠.
와.
건강한 만큼 맛있어요?
맛은 사실 두부도 생으로 먹을 수 있지만 요리를 하는 거에 따라서 캐릭터가 많이 바뀌어요.
네. 네.
템페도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요리 실력에 따라 어떤 요리를 하느냐에 따라 소스에 따라 다양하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뜰 것 같습니다.
자신 있다, 이거.
그냥.
이거는 무조건 대박나.
예, 대박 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템페.
대표 화이팅!
템페 먹고 건강해지자.
네.
또 한번.
와, 대박.
와, 여기도 뭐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나 계속 눈에 들어왔어요.
와, 막 들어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이 막 돌아가, 막 돌아가.
야, 이거 뭐, 잠시만. 뭐야, 이 플라스틱을 파나요? <laughs> 오, 맞췄어!
페트병 원사로
오, 정답! 딩동댕!
네, 자원순환 제품을 제작하고 있는 B2B 회사입니다. 저희가 이제 작업하고 있는 것들은 여기 보시면 짜리, 밴드 이런 포트들을 만들고 있어요.
아. 아.
와.
이걸로요?
네, 이걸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실로 뽑아줘요. 처음에는 1단계, 두 번째는 또 가공을 하고요. 이게 이제 실로 원단가 뽑아져서 섬유, 안전조끼, 네, 자원순환이라고 저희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연 친화적이네요.
와, 지구가 너무 아픈데 지구를 치료해 주시는 거잖아요.
치료였으면 좋겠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와.
와, 멋있다, 멋있다.
박수 받아야 돼.
박수! 야, 이거는 진짜, 와.
오, 이것도?
이런
우산까지?
최근에 샘플로 만든 거예요.
플라스틱으로. 우와.
플라스틱으로 만든 원단으로.
이게 어떻게 플라스틱이야?
아, 원단이요.
이야.
오, 이야.
아, 심지어 이쁘네.
오, 이쁘다. 이거 뭐 아이스박스인 거예요?
네, 보냉백이요.
와, 소름 돋는데, 소름 돋아. 와.
가족여행 갈 때 좋겠네요,
예.
너무 좋죠.
이거는.
저 풀무원에서 많이 작업을 해가지고.
야, 이거, 이 워머 같은 건가?
뭐예요?
네, 이거는 저희 텀블러 이거 이렇게 씌우는 케이스예요.
뭐지? 텀블러. 이게 이제 플라스틱.
아,
네, 이것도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예요.
말도 안 돼. 이 천이잖아.
이것도예요?
와.
네, 이거는
에이, 뭐, 말도 안 돼. 이거 인테리어잖아요.
장난감으로 만든 거예요. 장난감 플라스틱을 모아서 이제 이렇게 고온 압착으로 해가지고요 만든
아.
아, 플라스틱을 압축을 해가지고 장난감을
장난감들이에요. 그래서 네, 네, 사원증도 이게 장난감으로 만든 거예요.
사원증도요.
와.
이런 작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페트병 분리수거를 잘해야겠다.
아, 네.
반성하게 되네.
깨끗한 것만 돼요.
그러니까
네, 네,
물로 다 씻어서.
그쵸, 그쵸.
깨끗이 좀 하고 재활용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야,
와.
이건 감사합니다.
항상 화이팅 하십시오. 지구를 살리자.
네, 살리자.
살리자! 와, 여긴 어디야?
안녕하세요. 저희 써니콘이라는 브랜드고요.
예.
저희는 스킨케어, 비건 스킨케어 브랜드고 같이 라이프 제품도 함께 하고 있어요.
써니콘.
와.
써니콘이란 브랜드고 라이프 제품도 함께하고 있다.
아.
패키지가 되게 블루 블루한데 지금 구성원이 스킨스쿠버 다이빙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모여서 마침 또 화장품 경력 한 10년차 정도 되는 친구들이 다 모인 상태.
우연히.
네, 모여서 있는 상태예요.
우와.
각 파트별로 나눠서 지금 제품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인 거예요.
야, 어쩐지 저 이 말하려고 바다 느낌 나요.
오. 예.
바다.
그러네.
그러니까.
맑다.
옛날 약간 포카리 스웨트 광고.
그 감성이야.
라라라라라라라.
막 화장품도 있고
네.
오.
저쪽 보니까 칫솔도 있고 뭐 일단 궁금합니다.
저희 제품은 함초 토너라고 실제로 이 함초 토너는 함초가 들어간 제품인데 피부의 보습이랑 뭐 주름 개선, 피부결 개선에 되게 좋은 성분이에요.
오.
예.
저희가 바다를 사랑하다 보니까 캡부터 용기까지 이 섬유까지 다 재생 섬유로 만들었어요.
와.
아, 재생섬유. 여기도.
박수, 박수, 박수.
여기는 박수가 절로 나오네.
근데 잠시만요.
야.
돌을 재생하신 건가요?
맞네.
돌 가지고.
뭐야?
스킨스쿠버 하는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예.
이건 뭐죠? 지금 돌 파시는 겁니까?
네.
와.
이 facial bar 같은 경우는 진천 찬스 되게 유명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모공을 쫀쫀하게 해주고 노폐물 제거에 특화된 제품인데 이 제품이 수제 비누라서 모양이 다 달라요. 그래서 느끼실 수 있어요.
아.
모공 수축 관련해서 되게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서 사용해보시고 소비자분들께서 되게 만족해 주시는 제품이에요.
와.
그러니까 피부가 좋으시구나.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저희는 패키지뿐만이 아니라 다 내용물에 정형화되지 않은 과일로 인해서 버려지는 제품 있잖아요.
와.
못난이 무슨 뭐 감자, 뭐 어글리 푸드라고 하는데 그 과일을 넣은 성분이에요.
있죠, 있죠, 있죠.
네.
요즘 세대 MZ 마인드로 이렇게 딱 운영하시네.
드디어 올 때가 왔다. 먹을 거다.
야, 먹방!
저희는 순식물성 제품만 직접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는 Eating Does Matter고요.
에이, 뻥치지 마요.
오.
에이, 여기 뭐 들어갔지 뭐 그런 거.
이거 젤리인데.
원구가 사람을 잘 못 믿어요.
그러니까요, 저 젤리 매니아예요.
젤리 자체가 곡물의 기름에서 나오는 젤라틴을 이용해서 만드는데 돼지고기나 소고기로 만들지만 저희는 그런 성분을 전혀 넣지 않고 식물에서 얻은 펙틴을 이용해서 그 젤리의 식감을 구현했습니다.
맞아요. 진짜요?
그럼 맛이 없지 않을까?
제가 젤리 매니아라서 아는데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유화제 같은 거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오.
저희는 천연 성분으로만 만들었고 과일을 사용해서 굉장히 상큼합니다.
그런 거 안 들어가요? 아니 근데 이것도 뭔가 되게 이쁘다. 정말 진심으로요.
네.
먹기 전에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천연으로 만들면은 몸에는 좋지만 맛이 없잖아.
네. 그런 편견이 있죠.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상큼해요?
이 두 가지는 설탕이 안 들어간 무설탕 젤리입니다.
와.
말티톨, 소비톨을 사용해서 똑같이 맛있고 달콤한데 설탕은 없는 당류 0g.
아니 젤리가 어떻게 설탕 당이 없어?
아니, 아, 진짜 야, 여기 더,
진짜.
드릴게요.
어디라고요?
Eating Does Matter, Eating Does Matter입니다.
이 카메라 보고요.
인터넷에 Eating Does Matter 검색해주세요.
아니야.
아니 어디 갔다 이제 오셨어요? 지금 한참 바빠 죽겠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거예요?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아니 지금 다른 분들 다 돌아다니시고 봐봐, 한가하니까 오셨어.
예.
한가하니까. 한참 바쁠 때 안 오시고.
저희 놀러 온 거예요.
왜?
왜
그런 거예요 지금.
아, 고객이에요.
도와주셔야죠.
어떻게 보면 고객.
아, 고객이시면 일로 오세요.
예, 오, 다시 1모드에.
50%. 고객님, 저희 지금 50% 행사하고 있습니다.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저희가 유자 세럼 크림이 있고요.
일하겠습니다. 일을 시켜주십시오. 아니, 근데 우리가
놀러 오신 거면 빨리빨리.
홍보할 이유가 없지. 너무 잘 알잖아, 여기를.
그치?
너무 좋고, 이렇게 좋을 수 없는 제품을 뭘 더 홍보해요. 입만 아프지.
저는 그냥 직원이고 이제 연예인분들께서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오케이, 그럼 우리도
좋습니다.
예.
알지만 한번 제대로 한번.
자, 돌아갑시다.
예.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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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초심으로 돌아가서. 네.
에코프렌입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아, 미치겠네, 진짜.
오늘 행사 어떠셨어요?
아, 오늘요? 일단 앞에 계신지 몰랐는데, 일단 비건에 대해 좀 알게 되었고, 뭐 에코프렌이라는 그 단어를 제 가슴에 새기고 타투로도 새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야, 뭐하냐?
아, 고맙습니다.
빨리 가야지.
아, 예. 예.
아, 해병대 왜 이렇게 나약해.
아, 알겠습니다.
갑시다. 아.
오늘 어떠셨어요?
와. 와, 제가요, 비건에 대해서 안 게 너무 뿌듯합니다. 와, 동식물을 살릴 수 있다는 이런 사업이 있다는 걸 너무 기분 좋고요. 아, 오늘 많은 걸 배웠습니다. 지구를 살린다. 마치 제가 이제부터 새로 태어난 김영조가 됐다.
네, 오늘 우리 베지노믹스 페어, 비건 페어, 제3회 비건 페어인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좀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맞지요.
맞지요? 맞잖아요.
아니, 선배님은 지금 첫날에도 오셨었잖아요.
네. 아, 첫날에 왔었죠. 금요일 날에 왔었고 토요일 날은 일이 생기는 바람에 원구 씨한테 부탁을 했어요.
네.
와서 해달라고 했더니 원구 씨가 또 직접 와가지고 아주 그냥 대충 하고 갔다고.
네네네. 오.
원구 씨가 미녀 개그우먼 고유리 씨한테도 여기 자랑을 그렇게 했대요.
네. 아, 진짜요?
볼거리가 너무 많고 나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구경하고 싶어요. 아니, 첫날에 오셨을 때 어떠셨어요?
첫날에 사실은 뭐 여기저기 다 돌아다녀 봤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 유자 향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 유자로 만든, 예.
유자. 어떡해요. 빨리 궁금해요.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수연 안녕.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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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너무 힘들었어.
아, 왜 이렇게 지쳐있는 거야?
왜 지쳤냐고? 내가 볼 때는 여기 주최 측에서 빠크 조윤호 온다는 거 아마 소문 낸 거 같아. 나 입구에서부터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수연이가 커버를 해줬어. 죄송합니다 하면서.
아, 지금 저기 밑에서부터 줄 서 있는 게 지금 다 선배님.
난리 아니야.
맞아.
지금 9호선 다 막혔어.
아, 여기 공사, 교통사고 난 게 그 선배님 팬들 때문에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지금?
인천국제공항에서 오는 그 지하철도 꽉 막혔어요.
비건 행사를 뒤집어 놓으셨네요, 선배님.
그러니까 내가 엄청 많이 좀 다녀보려고 했는데 방해가 되잖아. 나만 보면 안 되지. 여기 있는 제품들을 봐야 되잖아. 유리가 좀 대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안 그래도 그 원구 선배가 재밌다고 한번 가보라고. 마지막 날 이거 3일밖에 안 하니까 가보라고.
아, 재밌대? 맞아, 오늘 마지막 날이야.
응. 근데 오는 길에 이렇게 약간 몇 군데 들려서 봤는데 대체육으로 만든 거 고기도 있고.
맞아, 맞아.
맞아. 한번 먹어보고 싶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구경해도 되는데, 너, 아니, 나도 그러고 싶지.
근데 선배님도 같이 가야지. 혼자 하는 건 좀 외로운데.
여기 온 사람 많은 분들이 나만 찾고 계신단 말이야. 조윤호 어딨냐고 막 몽둥이 들고 막 다니고 계셔. 조윤호 어딨어? 조윤호! 막 하고.
그럼 수연이만 같이 가야지. 수연이도 같이 가야지.
나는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거는 조심해야 된다. 여기 행사장이잖아.
네.
너희들이 모르는 곳에 CCTV가 많아. 물건들을 이렇게 슬쩍 이렇게 하는 그런 걸 큰일 나. 망신당해.
손 씻었습니다.
좀 한번 돌아다녀봐, 그러면.
이렇게 한 바퀴 한번 돌아볼까요?
아, 좋습니다.
나도 한번 가볼까?
같이 가요, 선배님. 팬들 제가 다 막을게요.
같이 저희가 다 안 보이게 할게요.
대신에 내 이름 말하지 마. 조 이름 말 마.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진짜.
가자.
어머나.
한번 둘러보니까 달라지지?
아, 너무 너무 재밌는데요?
너무 재밌었어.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뭐가 있습니까?
뭐 저는 뭐 아무래도 고기.
고기.
네, 나중에 먼 미래에는 고기가 진짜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말 있잖아요.
하지만 대체육이 나온다는 거.
네.
그리고요?
저는 육포요. 육포 같은데 육포가 아니래요.
육포요.
고기가 아니래요. 뭐 단백질로 만들었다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맛도 육포랑 똑같은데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야, 진짜. 저는 또 그 옥수수의 원료를 가지고 만든 플라스틱 컵이 있어요.
아,
그리고 비닐봉지 같은 거 요런 게 썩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인상 깊었고, 그리고 가방이 정말 색깔도 너무 예쁜데 그런 그 동물성 그런 뭐 원료로 만든 제품이 아닌 정말 천연 재료로 예, 만든 그런 가방들도 너무 신기했습니다. 아, 이 너무 넓고 너무 많이 있어서 하나하나 다 눈에 담고 싶었는데 그렇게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맞아요.
그죠?
근데 진짜 볼거리도 너무 다양하고 일단 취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뭔가 비건이라는.
맞아, 맞아.
우리가 조금 더 비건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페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궁금하시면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너무
아,
어떡해.
아쉬워요.
아깝다. 우리만 봤다.
하지만 우리 유튜브 채널로 예, 조금 더 보실 수 있는 거, 그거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에코프렌과 비건 페어는 오늘 컨텐츠 여기서 끝!